네, 안녕하십니까. 국내정보실의 정유철입니다. 저는 이제 작년부터 2013년부터 KPubS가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개발되고 2013년도에 이제 확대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실제 학술지 이제 담당자분들께서 어떤 부분들이 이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뭐 중간에 잠깐 질문 주셔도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이제 발표 절차는 이렇게 8부 나뉘고요. 첫 번째 KPubS 플랫폼이라는 것에 대한 간략한 이제 개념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5년도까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확대 개발을 추진할 계획인지, 그리고 2013년도하고 2014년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세부 플랫폼에서의 이제 논문 투고 시스템이나 뭐 XML Workbench 같은 것들이 이제 어떤 디테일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KPubS 플랫폼이라는 것은 이제 약간 이해가 여러분들이 많이 다른데요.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기존에 저희가 국내 학술 데이터베이스 학술 논문에 대한 DB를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논문 투고 시스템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그와 관련된 이제 Fulltext-XML을 제공하는 일련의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을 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이런 선행 업무들을 종합해가지고 전주기적인 학술지 출판 플랫폼이라는 것을 제안한 것이 KPubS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논문들이 서비스되게 되면 간단하게는 이제 이런 IR, 정보 검색 같은 서비스들이 당연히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peer review 같은 논문 투고 시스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제 DOI를 할당하기 위한 관련된 업무들, 그 다음에 이것들이 Full Text XML로 가공돼서 OA 학술지가 되는 오픈으로 이제 되는 부분, 그 다음에 실제 논문들이 서비스 올라왔는데 이렇게 어떻게 citation이 트래킹되고 하는 부분들이 또 중요하겠죠. 그리고 실제 관리자 입장에서는 우리 학술지들이 몇 편이나 지금 서비스돼 있고, 그 중에 PDF는 몇 번이나 다운로드 됐는지, 그 다음에 얼마나 최근에 많이 각각의 논문들이 보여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6번 단계는 이제 향후에 더 많이 생각을 해야겠지만 이러한 기반으로 또 다른 서비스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KPubS에서는 아직은 구현이 되지 않고 있지만은 서로 다른 분야의 연구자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뭔가 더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도 있겠죠. 일단 이런 플랫폼이라는 것을 일단 어떤 프로세스 측면에서 보면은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데이터들이 있고, 논문 데이터들이 있고, 그거에 대한 이제 가공하는 부분, 그 다음에 뭐 아까 말했던 뭐 색인을 한다는 부분, 그 다음에 어떤 Crossref나 DOI를 기탁하는 부분들을 나뉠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데이터를 프로세싱하고 실제 이제 복합적인 서비스를 이제 우리 플랫폼에다 올려가지고 이제 다양한 서비스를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프로세스 측면에서 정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현실적으로 2013부터 3개년 계획을 잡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2013년은 아까 이제 서 박사님께서 보여드렸지만은 저희가 이제 출판 가이드를 같은 것들을 보고 이제 해외 여러 사례들을 가지고 리서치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벤치마킹을 통해 가지고 이제 홍보도 하고 학술 세미나도 하고 이제 어떤 것들이 이런 전주기적인 출판 플랫폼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일련의 과정을 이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투고로부터 출판해서 외부에 서비스되는 유통의 측면까지 모두 연결되는 부분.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사이클적인 부분이 모두 오토매틱하게 되지 않지만 중간중간에 사람이 개입돼서라도 처음 투고부터 이제 저희 KPubS 플랫폼을 통한 서비스까지 이어지는 부분까지는 이제 완성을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중간중간에 사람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 사실 해외 유수의 그런 출판사들도 사람의 힘이 들어가지 않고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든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현재로서는 이제 올해 중점 사업은 학회 관리자가 KPub에 들어왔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을 좀 더 보강을 하자는 측면에서 학회 관리 기능 강화, 그 다음에 이제 부차적으로 기존에 이제 영문 논문 투고 시스템이라는 것이 ACOMS 4.0이 있었는데 그것에 좀 미완성인 부분을 이제 개량 개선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Fulltext XML을 물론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무료로 구축하고 있겠지만은 향후에 양이 또 많아졌을 때 좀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KPub용 XML Workbench 기능을 보다 자동화하는 부분으로 이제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뒷부분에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해외 유통을 위한 데이터 처리 기능 같은 경우는 사실 Search Engine Optimization, 그러니까 구글 스칼라에서 색인되게끔 하는 부분과 연계되는데요. 현재 모든 저희 KPubS 학술지들은 구글 메타 태그를 적용해가지고 구글에서 색인이 되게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구글에서 색인해가는 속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요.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향후에는 2015년부터는 이러한 일련의 프로세스나 모듈들이 더 통합돼가지고 KPub에 들어온 학술지들이 더 많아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KPub에 들어와서 서로 다른 논문들을 검색해 보는 연구자들이 많아질 텐데요. 실제로 저희가 KPubS를 요번에 개량하고 했는데 한 두 달간 엄청난 사용자들이 좀 불어났습니다. 지금 자료는 준비해 오지 않았는데요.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외부에서, 해외에서. 좀 그런 것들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2013년도에서 이런 벤치마킹 그리고 학술지 국제화 전주기 모델을 확립하는 곳에 중점을 두었고, 그거에 대한 프로토타입 웹사이트를 2013년도 말에 오픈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픈해보고 나니까 이제 이게 시스템이 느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별로 없고 좀 그런 문제점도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점을 기반으로 2014년에 이제 확대 개선한 사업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그냥 보시면은 그냥 일단 확대 개발, 그 다음에 논문 투고 시스템 기능 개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참여한 학술지에 대한 이제 적용 지원 확대라고 요약이 될 수가 있고요. 실제 밑바닥에서는 기존에 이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라든지 이제 호환성, secure coding, 이제 보안적인 부분들이 또 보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각각의 부분에서 이제 디테일을 보시면은 뭐 구글 meta tag를 자동으로 이제 달아주고 sitemap을 관리한다든지 현재 Fulltext-XML 모두 이제 JATS 1.0 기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웹 보안 및 개인정보 암호화 모듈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논문 투고 시스템하고 KPubS 관리자의 계정을 통합한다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저희 KPubS 사이트에 최근에 들어와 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다른 유수의 이제 그 open access 저널 플랫폼에 들어가 보시면 EPUB이나 PubReader들이 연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희도 이 부분에 다 개선을 했고요. 일단 예제를 보시겠지만 현재 되게 깔끔한 그 XML 보기 viewer를 style sheet를 개량을 해가지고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플랫폼에는 없는 semantic tagging 같은 이제 유저를 위한 기능도 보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KPubS용 XML Workbench 또는 등록기 성능을 이제 지금은 거의 수동인데요. 이제 반자동, 향후에는 자동까지도 이어지겠죠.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사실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로 논문을 투고를 하면요, Fulltext-XML 바로 자동으로 가공이 됩니다. 사실. 지금 근데 국내에서는 거의 PDF로 수집을 하고 PDF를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자동화의 이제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특히 그림이나 이미지, 그림 이미지, 그다음에 수식 이런 표 같은 것들이 좀 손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실제로 개선 방에서 보면 이런 그림 내에서 투고 모듈, 컨텐츠 관리 모듈, 외부 유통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관리자 부분들이 이제 올해 사업에서 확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아직까지 학술지 그 관리자분들한테 계정을 배포하지는 않았지만 실제 example을 보시면요. 이거는 이제 저희 KISTI 관리자에서 들어간 부분입니다. 논문별로, 종별로 각각 몇 번이나 이용이 됐는지에 대한 카운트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논문이 조회가 몇 번 되었고 다운로드가 몇 번 되었고 PDF가 몇 번 다운됐는지, 근데 관련된 이미지, 그 다음에 EPUB 파일이 몇 번이나 다운되는지에 대한 카운트가 명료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 쪽에서는 통으로 다 볼 수가 있고, 각 학술지 내에서는 각각 논문별로 몇 번이 되는지 통계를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워드 통계도 있는데요. 각각의 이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이런 논문들을 검색했는지도 연결돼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사실 기존에 저희가 이제 학술지별 홈페이지를 이제 많이 지원해주는 사업을 했었는데요. 실제 그 고객의 need는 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한 3개의 템플릿을 제공해서 학술 담당자들께서 바로바로 그 홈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는 기능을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GSTEP의 예제인데요. 저희가 이제 출판하고 있는 것이 GSTEP의 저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런 배너 그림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각각의 어바웃, 이게 목표나 scope, editorial, 뭐 author를 위한 어떤 부분, 메뉴 부분들을 가감, 그러니까 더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파일을 선택해서 로고를 올리면은 이제 로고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세 가지 템플릿이 있는데 그 템플릿 중에서 한 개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이 부분들은 이제 직접 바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HTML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전문화된 HTML 부분들을 넣으시면 삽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어바웃부터 메뉴, 그다음에 어바웃 메뉴에 대한 디테일, 그 다음에 배너, 이제 각각 이제 이것들이 이제 어디랑 연결되는 서비스랑 연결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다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외부에 있는 그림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drag drop으로 해서 크기도 조정해서 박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뭐 도움이 필요하시면 실제 저희 쪽에서 많이 해드리니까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GSTEP에서의 적용 사례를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각 페이지, 홈페이지들을 학술지 담당자가 직접 수정할 수가 있다. 예, 맨날 전화해도 안 하는 그런 수고를 덜겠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부분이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XML은 실제 가공을 해서 또 이제 적재까지 이제 안 보이는 부분이 좀 있는데요. 실제 담당자께서는 XML을 실제 어떤 업체에다가 위탁을 해서 가공해서 파일을 갖고 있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한테 다 일임을 하셔가지고 자동으로 적재까지 가는 부분을 이제 일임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실제 관리자가 XML 지금 빨리 올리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약침학회 같은 경우가 좋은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분께서는 실제 Workbench XML을 만들 수 있는 Workbench를 가지고 계시고 그때그때 올리고 싶어 하시는 need가 좀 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정시적으로 발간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8월에 이제 거의 마감이 됐는데 9월 1일로 이제 서비스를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여러 사람을 돌고 나면 속도가 느리니까 바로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XML을 올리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권호별로 한 10개의 논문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권호별 meta Excel을 하나를 만들면은 그 meta Excel하고 그 권호별 이제 XML 파일하고 이미지 같은 거에 등록된 것들을 zipping 해가지고 두 개를 올려주시면은 바로 적재 프로세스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내부 안에서는 이제 등록하고 입수, 발주, 납품, 검수는 실제 학술지 담당자한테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적재가 됩니다. 그러면은 한 10여 분 내로 KPubS 서비스 안에서 플랫폼 서비스 안에서 이제 서비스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은 이제 수동으로 하고 있지만 이것들이 이제 내년에는 직접 하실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search engine optimization, 그 다음에 외부 구글을 통한 이제 유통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구글과 연계해가지고 구글 meta tag들을 논문별로 다 삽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글 검색 엔진 같은 경우는 구글이 이제 여러 이제 유수의 학술지들을 이제 크롤링을 하는데요. Meta tag, 구글 meta tag가 들어있으면 이 서지 정보들이 그 부분에 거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서지 정보들이 명확하게 돼 있으면 바로바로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Webmaster 도구에서 이러한 사이트에 어떤 논문이 적재되는 것을 연계해주면 빨리 이제 checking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OAJ 기능이 있는데요. 사실 DOAJ에서는 자동으로 어떤 부분 이제 등록할 수 있는 open API나 그런 부분 설정이 없습니다. 따라서 DOAJ한테 연계하기 위해서는 이제 DOAJ 포맷에 맞는 XML을 가지고 실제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해야 되는데요. 실제 그래서 저희 이쪽 KPubS 관리자 모드에서는 어떤 논문의 권호를 이제 지정을 하고 XML 내려받기를 하면은 DOAJ에 연계할 수 있는 XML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올해 추가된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는데요. 저희가 JASS 1.0 기반의 Fulltext-XML을 서비스하는 style sheet를 많이 개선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PLOS ONE이라는 것과 이 저널, eScience 저널인가요? 네, 거기 두 개를 참조해가지고 좀 더 사용자가 깔끔한 화면을 볼 수 있게끔 많이 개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부분 특히 여기서 뭐 EPUB하고 eReader 가지고 이제 적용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eReader, PubReader를 클릭을 하면 이 논문의 그 PubReader 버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style sheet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유저 친화적인 기능을 말씀드리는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특히 화학 같은 경우는 화학식이 되게 많아요, 논문에서. 그러면 이제 화학식 하나하나별로 이 의미를 파악하기 힘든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과학기술 저널이나 또 의학 저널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뭐 그 전공자들은 다 알 수 있겠죠. 하지만은 아, 이 논문이 뭔가 보면 이 단어의 뜻이 잘 모르잖아요. 실제 세계적인 어떤 지식백과사전인 위키피디아가 있고요. 위키피디아의 다시 이제 그 LOD 버전인 DBpedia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 저희는 DBpedia의 데이터를 linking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해서 semantic tagging이라고 명명하고 실제 현재 abstract 부분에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특정, 그러니까 아무거나 해보시면 현재 시간이 약간 걸리는데요. 그 부분은 이제 개선될 수가 있고요. 한 길어도 한 30초 내에서는 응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록 부분에 대해서 apply를 하면요. 매우 정확하게 표현된 어떤 특정 기술 용어에 대해서는 이게 tagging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그 tagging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 하단 부분에 실제 DBpedia에서 이런 페이지가 이제 어떤 설명이다, 의미가 드러나는 거죠. 사실 이런 서비스는 아직 PLOS ONE에서도 시작 즈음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영어 버전을 초기를 적용했고요. 내년에 이제 한글 쪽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한 사용자들마다 피드백이 좋으시면 이제 인트로나 저 본문 쪽까지도 확대할 예정인데요. 그건 이제 추후에 피드백을 주시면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그리고 이제 일종의 이건 LOD linking인데요. 실제 아까는 되게 strict하게 매우 정확한 단어들만 이제 tagging을 한 거고요. 좀 나이브하게 하면은 좀 대다수의 단어들이 tagging되고 실제 외부 객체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chemical 쪽에는 PubChem 쪽에 이제 의미 쪽도 연결될 수가 있고요. 다양한 뭐 그런 외부 resource가 연계해서 실제 논문을 읽는데 user들이 아, 이런 의미구나 잘 파악하고 아, 이렇게 상세한 설명이 되는 논문을 읽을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논문 투고 시스템 쪽에서는 사실 뭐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에러가 많은데 많이 개선되고 있지만은 이제 외부 그런 상용 그 논문 투고 시스템하고는 약간 그래도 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서 국내 상황에 맞게끔 뭐 조금 디테일이 조금 추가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편집 위원장이 접수 뭐 reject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보강한 부분도 있고, 뭐 기존의 사용자들이 아이디를 변경할 수도 있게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으로 독촉 메일을 보내는 부분도 있고, 네, 이런 부분이 약간 개선인데 사실 요거는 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크게 흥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skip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좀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아, 이런 기능들이 KPub에 제공되고 있구나, 이제 user의 need를 한 번 더 수렴하기 위해서 이제 기능에 대한 설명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KPub에서 용 XML workbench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부분은 이미 XML 구축 회사에서 많이 하시지만은 이런 프로세스에서 구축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한번 remind 시켜드리기 위한 부분이고요. 실제 뒤에서 이제 보다 자동화될 수 있는 여지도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논문 하나당 Fulltext-XML의 생산 단가는 거의 5만 원입니다. 근데 이것들이 향후에는 더 떨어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자동화 부분이 분명히 될 것 같고요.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서지 등록, 본문 등록, 그다음 참고문헌 등록, 표 입력, 수식 입력, 그다음 biography 추가, 미리 보기 validation까지의 절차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제공하는 Fulltext-XML Workbench에서는 이러한 UI가 제시되고 있고요. 이런 요 각각에 대해서 이제 기본 정보, 제목, 이제 저자 정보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옆에 PDF 파일을 띄워놓고 copy paste 정도의 이제 수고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이제 abstract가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제 키워드 입력하시고 그다음에 어떤 라이센스 부분 입력하시면 이렇게 그 XML view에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다음에 실제 본문 정보에서는 인트로, 그다음에 단락 부분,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부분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참고 문헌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의 PMC 3.0 버전의 2012, 3년도 버전에서는 조금 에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참고문헌 등록할 때에 이런 XML 등록에서 커멘트 부분이랄지 value check에서 오류가 나는 부분들을 많이 개선하고 JASS 1.0 DT들을 최대한 수용하는 측면에서 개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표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에는 입력을 못했어요. 표하고 수식 같은 경우는 표 같은 경우는 이제 TRTD 같은 이제 태그 부분을 구현해야 되고요. Math 같은 경우는 수학식 같은 경우는 MathML 같은 것들을 따라야 되는데 되게 입력하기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용한 것들이 그림 이미지를 캡처하고 그 이미지를 등록하는 절차를 했거든요. 근데 점점 이제 JASS 1.0으로 오면서 더 기존 해외 학술지들은 표까지 다 이런 테이블로 태그를 합니다. 이제 이미지는 더 이상 안 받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표 같은 것들도 이제 M by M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 이제 이렇게 창이 생기면 거기서 이제 수동으로 입력을 하는데 이 부분의 자동화도 고민을 하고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PDF에서 자동으로 parsing을 하면은 사실 PDF 자체가 최근에 등록된 PDF 같은 경우는 표 부분을 자동 깔끔하게 뜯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 부분은 이제 자동화 부분의 향후 요소로 이제 개량을 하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사용자가 직접 입력을 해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th 수식 같은 경우는 수식 편집기들을 버전을 이제 두 차례 걸쳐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게 올해 초 버전이고요. 이게 하반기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버전을 했더니 좀 사용자들이 수식 입력이 힘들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깔끔한 UI로 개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iography 부분은 기존에는 없었습니다. 이거 아마 이 부분을 수용하는 거는 국내 그 XML Workbench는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저희가 최근에 추가를 해서 사실 논문별로 좀 특성이 특이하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자의 biography 사진까지 들어가는 부분도 보통 있죠. 없는 것도 있지만 까지 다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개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XML을 구축하고 나면은 전체적으로 XML이 잘 well-formed 한지를 따지게 해서 validation 하게 되는데요. 그런 체크 기능까지 넣어서 실제 보고 스타일 시트를 적용해서 미리 보기 기능도 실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제 번호별로 묶어갖고 이제 적재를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가능합니다. 또 다른 이제 자동화 부분이요. 여기 약간 뭐 관심이 있으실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요. 기존에 이제 논문을 보시고 인트로를 그대로 끌고다가 밀어넣고 타이틀을 끌고다 밀어넣고 단락별로 끌어넣고 이제 그게 이제 좀 더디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미지나 그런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화학 쪽 같은 경우 화학 쪽 그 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들 이미지로 저장하다 보니까 한 논문에 한 20개, 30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작업 공수가 2시간이 아니라 4시간, 5시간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레이아웃 같은 에디팅 기능을 지원한다고 했을 때는 사실 자동으로 기계적으로 어떤 content가 있는 걸 자동으로 이 블락으로 잡아버립니다. 그러면 이 block을 drag and drop을 해버리면 바로바로 이제 저희가 편집되는 텍스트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저희가 이제 OCR 소프트웨어도 구매를 해가지고 이런 텍스트도 정확하게 뜯어낼 수 있게끔 지금 연구를 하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시면 이제 텍스트 부분, 그다음 이미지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면 이렇게 이제 텍스트 부분이 음영이 표시되면서 딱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 모든 오토매틱은 사실 아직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이런 레이아웃이 잡힌 부분들은 실제 편집자가 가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부분이 selection이 끝나면 바로 XML로 변환이 되는 그런 절차가 수행이 됩니다. 제가 말이 좀 너무 빨라서 <laughs> 이제 30분도 안 됐는데 이제 내용이 거의 끝나게 되는데, 일단 학술지 담당자들 분들께서 이제 이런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이제 내년도 초에 이제 이루어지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아직은 개발의 프로세스가 기능 개선 프로세스가 한 70에서 80% 지금 완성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하반기에는 원하시는 편집자들 분들께 학회 관리자별 아이디를 발급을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관리자 매뉴얼을 작성하여서 이제 세부 기능들을 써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피드백을 받아서 미진한 부분들을 이제 개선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이제 관리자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XML Workbench 같은 경우는 사실 업체에 이제 위탁을 통해서 이제 XML을 생산하고 있는 부분이 많은데 필요하다면은 내년도부터 현재 아까 설명을 드린 부분보다 약간 더 업그레이드된 자동화 버전으로 실제 베타 테스트를 운영할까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죠. 사실 그 작업 단가 때문에 우리가 생산되는 논문이 더 많지만 Fulltext XML을 다 가공 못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그거는 실제 학술지 담당자들께서 뭐 아르바이트 학생을 써도 충분히 구축할 수 있게끔 그런 지원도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좀 자동화라는 부분이 사람의 수고를 좀 덜 들게 최대한 2시간 이내로 한 편을 완성하는 데 좀 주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이거 관련해서요.
예.
내년도부터는 지금 학회가 직접 들어와서 KPubS에서 KPubS Workbench에서 작업을 해서 올려달라.
예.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베타 버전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요. 지금은 저희가 기술 이전을 통해서 한글 학술 정보라든지 뭐 손도라든지 이런 데 쪽에서 업체가 많이 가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럼 Fulltext-XML 하는 학회들이 자기 학회 홈페이지에 full text 가공이 돼 있고요.
예. 예.
KPubS에서는 누가 입력을 하는 거죠, 지금?
저희 쪽에서는 저희 담당자가 이제 가공한 업체에서 반입을 하면은 저희가 이제 올리게 되는 거죠.
네. 받은 거를 이 자체 Workbench를 이용한 거예요, 현재.
예, 저희가 거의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럼 뭔가 형태가 좀 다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버전별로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2013년 같은 경우는 손조라는 업체가 저희가 KPubS 개발 업체였고 그쪽의 Workbench 버전이 조금 옛날 오크 사업과 연계해가지고 버전이 좀 old합니다. 근데 올해 저희가 이제 업체와 같이 개발을 많이 진행을 했고요. 그때는 이제 PMC 3.0 버전으로 했고 지금 JAS 1.0 업그레이드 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 현재 지금 KPubS에서는 PMC 3.0인 건 JAS 1.0인 모든 것을 수용해서 이제 적용을 해서 화면에 뿌려줄 수가 있고 대신 style sheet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서비스가 되는 측면에서.
제 질문은 이거를 이제 Workbench가 어느 정도 set up 되면은 학회가 직접 와서 해라.
예. 예. 예, 직접 구축할 수도 있는 거죠.
할 수도 있는 거라는데 하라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거는 이제 염려인 거죠.
그걸 목표로 하는 거죠.
예, 그죠. 왜냐하면은 저희가 KPub에 들어오는 학술지들한테 많은 이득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이거를 자동 이제 무료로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로서.
무료로. 근데 하여튼 지금 현재 학술지 홈페이지에서 자체적으로 업체한테 뭐 연락 통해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업체는 일종의 그거죠.
이거를
그 <laughs> 업체의
지금 이제 학회마다 이제 학술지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예.
자체적으로 만드는 데도 있고, KISTI가 만들어주는 데도 있고, 또 이제 제3기관에서 만들어주는 데도 이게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네가 만든 사람도 여기다가 업로드 할 수 있고, 또 직접 이 Workbench를 이용해서 직접 자기가 다 제작을 해서 할 수도 있고, 또 KISTI가 대신 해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아, 이제 오해가 약간 있는 건데, 예. Full text XML의 가공의 출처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일단 저희 KPub에서는 외부에서 만든 XML도 반입이 가능하고요. KPub용으로 제작된 것도 반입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이 꾸려져 있습니다. 예, 일단
근데 혹시 이제 뭘 초기니까 각 그 만드는 메이커에 따라서
예,
그렇죠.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거든.
조금씩 다릅니다. 예, 예.
그림 같은 거나 뭐
예.
예, 근데 저희는 이제 JAS 1.0 따르는데 업체에 따라서 그걸 엄밀하게 준수하지 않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수식이나 뭐 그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지, 그러니까 테이블을 이미지로 만드는 거죠. 테이블은 지금 현재 태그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런 부분이 좀 남아있거든요.
예, 그 관련해서 제가 질문 또 하나 드릴게요.
예.
그 홈페이지
예.
예.
아까 여기서 또 꾸밀 수 있게 뭐 하신다는 원래 학회 홈페이지가 따로 있고 여기서도 할 수 있게끔 기능을 넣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KPub의 안에서 이제 그 학술지 설명 페이지가 있는데요.
홈페이지 꾸밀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이제 써보시죠.
그러면은 밖에서 누군가 액세스 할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홈페이지 랜딩 페이지
그럼 여기서 이제 학회 홈페이지로 링크를 걸면은 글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링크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아니, 링크 걸 거면 여기서 굳이 홈페이지를 꾸밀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저희 쪽 이제 그 에콤즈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거기서는 여기서 지금 제공되길 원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또 그렇습니다.
자,
예, 예.
다양하군요.
예, 다양합니다. 예.
수요가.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서 설명을 개략적으로 하고 자체 이제 홈페이지 넘어가는 것도 이제 링크를 걸어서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기존에 그러면은 그러니까 학회에서 한 학회에서 나왔던, 그러니까 뭐 내년부터 저희가 뭐 입력을 한다고 치면은 기존에 발간됐던 저널들에 대해서는 또 다시 입력을 저희 입장에서
예. 예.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타일 시트를 다양하게 적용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버전에 대해서도 여기에 정확하게, 비슷하게 보이게끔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시던 화면이,
그러니까 지금 질문이 기존에 업로드한 걸 다시 업로드할 필요가 없냐.
아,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 시트를 적용해서 화면에 뿌려지는데 기존 것들도 다 이렇게 보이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예.
제가 조금 헷갈려서 그런데 PDF가 아니고 전체 100% full text XML을 추구하는 거죠.
가지고, 예, 예, 그리고
KPubS는.
네.
PDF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PDF 옛날 자료만, PDF가 옛날 자료만 존재하는 것은 PDF 지금 안 올라가 있습니까? 다른 학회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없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근데 최대한 두 개를 같이 보이게끔 하고 있어요, 현재로서는 저희가.
아, 현재는 PDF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예. 같이 최대한 받아가지고 하는데 PDF가 빠진 논문도 있긴 있습니다. 또 뭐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예, 일단 뭐 구체적인 것도 쉬는 시간에 질문하셔도 되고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